멀티를 할 거예요.
가입입니다. 네, 오늘의 자, 일단 노래를 틀어야 되는데 노래가 사라졌다는 사실.
아, 좀 느려진다. 아, 그럼 노래를 틀지 말고 빨리 하기나 하셈.
네, 할게요. 이거는 약간 학교 맵인데 제가 좀비 모드를 켜놔가지고 지금 배가 배고픔이 딸고 있어요.
잠시만요.
먹을 거
저의 마크 스킨은 이거예요. 잠시만요.
제 거는 보셨지 아까? 우리 언니 거도 봤을 거고.
뒤골이 있다는. 자, 이제부터 소개할.
예, 내일이 토요일이다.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죠.
저는 영상을 이제부터 많이 못 올리게 됐어요. 왜냐면 제가 중학교라서 중학교를 좀 빨리 가야 하니까. 아, 갔다 오면 좀. 자, 구경을 해볼게요.
아, 바람이다. 자, 여기 급식소에서 밥 먹는 거예요.
옆에 제 동생이 시끄.
그죠?
밥이 없는데요.
얼음왕. 네, 밥이 없긴 하지만 저쪽에 급식실에 뭐 만드는 거, 그 급식소가 사람이 많이 넓잖아요. 그거예요, 지금.
모비즌이라서 느려진다.
네, 그렇긴 하이. 아, 화질 구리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네, 화질 구리죠.
먹을 거 없는데요.
급식소에 보면요, 그 창문으로 돼가지고 뭐 울타리 같은 거 있죠.
아, 저쪽으로 가라고.
뭐 먹을 거 줄까?
네.
어머나.
배고픔이 벌써 따랐거든요.
당연하지. 좀비 모드를 켜놨으니까.
좀비 모드를 틀면 내가 좀비한테 죽잖아.
내가 갚아줄게.
칼도 좀 주면 좋을 것만. 난 급식 여기 앉아야지.
자, 얘랑
아니, 다빈이 때문에 안 보여.
얘랑
됐다.
얘랑 얘를 주도록 하지.
아니! 솔직히 다 줘야 되는 거 아닌가?
뭐라는 거지? 다 줬는데.
다 늦는데.
다 줬는데.
아, 뭐야, 뒤에 떨어졌잖아.
다 줬는데.
아이씨, 바보 멍청아.
다 줬는데.
노래 좀 그만 불러.
오비 자유화 시대잖아.
그래, 자유화 시대다.
마크 소리가 들리도록 하도록 해야지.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이어폰을 끼고 계신 분들은 볼륨을 조금 낮춰주세요. 시끄러우시다면. 문 여는 소리가 조금 시끄러우실 거예요.
소리를 조금 줄이면 되잖아.
줄여서. 아, 난 나무 밟는 소리가 너무 좋아. 4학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 4학년이니까 4학년 수업을 들어요.
그럼 난 뭔데? 중학생인데. 아, 진짜.
6학년인데 여기? 4학년 이쪽인가? 이쪽이네.
눈사람을 만들었다는.
서로 화면이 다르니까 제 거를 보시다가 언니 거를 보시다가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제 거나 언니 거를 먼저 다 보고 제 거나 언니 거를 두 번째로 보시면 돼요. 아, 일단은 소리를 크게 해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언니, 어디 있어?
응? 나?
응.
이 세상 어딘가에.
이슈.
<laughs> 왜 너도 맨날 그러잖아.
그래, 알겠어. 언니를 찾아보도록 하지. 날 막을 순 없다. 날 막을 순 없다. 날 막을 순 없다.
널 막을 순 없다 하고 자빠졌네. 여기.
비. 어. 언니 이름표 보이는데?
어, 알아. 누가 뭐란데? 엄청 느려졌군.
치킨이야.
내가 두 개 줄게. 뻥이야.
서로 못 죽여. 가빠 입고 있어서.
뭐라고 적힌 거야?
전설의 침대. 제작자가 만들 때 여기서 잤음.
헐. 제작자가 만들었다고 전설의 침대라니. 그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?
그럼 우리가 잔 것도 전설의 침대네.
그러게.
소리를 조금 크게 해서 얘기를 나눠야 되겠어요. 모비전에는 잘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.
뭐야, 여기 몇 반이야?
언니, 뭐해?
2학년이야? 아, 진짜 난 중학생 1학, 아니, 중학생 2학년이라고? 내 중학생 2학년인데 초등학교에 오다니. 말이 안 되잖아. 아.
응, 여기 중이라고 돼 있는데?
어디?
여기.
뻥치지 마. 네가 바꿨잖아. 여기도 2학년인데.
왜 맞잖아. 중학교 2학년. 언니가 잘못 바꿨지.
뻥치시네, 뻥치시네. 네가 바꿔놓고.
봐봐, 여기도 중이라고 적혀있잖아. 언니가 잘못 본 거네. <laughs>
여기는 3학년이군. 4학년 쪽으로 가볼까? 내 동생.
봐봐, 여기 2학년이잖아.
아, 뭐야, 3학년까지밖에 없어?
1학년이군. 내 반 어디 있는 거야?
네 반은 저쪽으로 가야 돼.
이럴 수가.
이럴 수, 이럴 수, 저럴 수. 1학년도 없군?
학교에서 원래 마음대로 밥 먹으면 안 되는데 그냥 여기가 진짜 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음대로 먹어요.
그냥 마크, 마크.
그냥 마크이기 때문에.
보건실. 난 아픈
보건실이 이렇게 좋다니.
관계로 난 보건실에 오겠다.
아니, 보건실이 왜 이렇게 좋아?
아니, 보건실에 그림까지. 머리니 꼭 치료.
머린이 꼭 치료하세요. 어쩌라고, 나 머린이 없어. 그치?
와, 이어져 있다. 다빈아, 너 이제부터 3학년 해라.
응?
싫어. 싫으면 말고. 아, 아.
이쪽에는 3학년, 4학년 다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. 왜?
안녕, 다빈아, 나 여기 올라왔어.
3학년.
다빈이가 가버렸군.
아, 그래. 여기 위층에 1, 2학년도 있어.
알겠어, 나 올라왔다고.
3학년.
아, 1, 2학년은 없고 3, 4, 5, 6학년. 내 자리를 찾아서 가야겠다. 이 짝꿍은 아주 제가 싫어하는.
내가 중학생인데 중학생이 안 돼버렸어.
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요새는 제가 열공을 하죠.
아, 허기가 없어서 못 뛴다.
요, 제가 뭐 줬잖아요. 그 뭐시냐, 그거 죽는다고
네네, 줬어요.
자, 첫 시간은 맨날 국어니까 국어만 배우세요.
이제 뛰어.
첫 시간만 계속 국어야. 2교시는 수학, 영어, 수학, 영어, 수학. 아,
빠밤.
수정.
그럼 전 다음 2화로 넘어가겠습니다.
이거는.